형님들 반가 반가요. 밖에 나왔습니다. 참 여기는 가는 데마다 노래가 소리가 많이 나와요. 이 영상을 자유롭게 찍기가 힘들어요. 이 노래를 참 좋아해요, 이 사람들은. 지금 시장 가는 길입니다. 우리 자기가 오늘 감자탕을 해준다 그랬어요. 얘 음식을 엄청 잘하거든요. 그래서 고기는 아마 인터넷인가로 뭘로 샀던 것 같고, 나머지 재료들을 제가 살라고 심부름을 나왔습니다. 원래는 장보고 이런 거는 제가 하진 않고 음식에 관한 거는 우리 자기가 다 알아서 해주시는데, 오늘은 컨텐츠용으로 나와서 한번 사보고 <laughs> 이렇게 있죠? 감자, 양파 뭐 이런 게 있어요. 저는 집안일은 제가 많이 하려고 합니다. 제가 뭐 놀잖아요. 크게 유튜브 말고는 정기적으로 하는 일이 없으니까 청소나 뭐 빨래나 설거지나 뭐 변기 청소 같은 거 이런 거는 제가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뭐 전담으로 맡아서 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제가 눈에 보이면은 그냥 합니다. 빨래 모아져 있으면 빨래하고, 바닥에 뭐 좀 밟히면은 청소하고 뭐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저보다 깔끔한 여자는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제가 좀 깔끔한 스타일이더라고요, 살아보니까. 그 여자들은 보통 저보다는 조금 더러워. <laughs> 전 방바닥에 뭐가 밟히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은 인정하면서 또 제가 요리사에 대한 어떤 존경심이 크기 때문에 밥 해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청소 같은 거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니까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그런 문제로다가 싸움 일어날 일이 없더라고요. 갈등이 별로 그런 걸로 생기지가 않아. 여기는 시장 입구예요. 요 골목이 시장이고 오후에는 좀 한산하고 오전부터 시장이 형성이 돼 있나 봐요. 저도 아침 시간에 여기 나온 건 처음인데 한번 싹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여기가 시장 입구처럼 쫙 돼 있죠. 이렇게 시장을 가보면서 우리 심부름 종이 써주신 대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 거 많이 없어요. 감자 4개, 양파 1개, 알배추 작은 거 1개, 부추 조금, 고수 조금, 새우 1kg, 동생 반미 1개, 뭐 이렇게입니다. 근데 보이면 사야죠. 여기는 고기를 이렇게 걸어놓고 팔죠? 네, 걸어놓고 팔아요. 그리고 여기는 재래시장을 가면은 사람들이 오토바이 그냥 타고 와요, 시장까지. 그래서 시장이 항상 붐벼요. 이게 편하죠? 편하기는 오토바이 타고 오면은. 여기 새우를 파는데 여기는 해산물 파는 가게인가 봐요. 석화도 있네. 근데 베트남에서 굴은 웬만하면 안 먹습니다. 한국게 싱싱하고 여기 거는 좀 못 믿겠어요. 여기 새우가 있어요. 새우 봐놨어요.
여기가 야채가 있죠. 아, 여기 과일이네. 여기도 과일이요. 여긴 소고기인 것 같아요. 소고기. 야채 있어요. 여기 인기가 많은데? 아, 여기 사람들이 많은데? 아, 한번 가볼게요. 아, 사람이 너무 많네. 저기 안에도 시장인가 봐요. 저 안에. 안에 시장통. 게가 있어요. 여우, 새우가 큰 게 있어. 닭이 엄청 크네요. 저기도 한번 가볼까? 여기는 안 가도 된다 그랬었는데 뭐 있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좀 어둡네요. 저 푹로이 하이라고 써 있는데 푹로이 이름인가 봐요. 시장이. 푹로이 시장. 여기서는 과일 있고요.
<laughs> Hơi cao một chút.
그냥 시장통이에요. 아우, 냄새. 재래시장 냄새 많이 나죠? 이 계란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싼 건지 안 싼 건지 모르겠어요. 싼 건지 안 싼 건지 모르겠어. 계란이. 고기 팔고 생선 팔고요. 아, 조그맣네요 여기 안에는. 여기 사람들이 외국인을 많이 안 본 사람들이 많잖아요. 약간 변두리니까 신기하게 쳐다보다가 눈을 한번 마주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다 웃어줘. 근데 막 먼저 와가지고 뭐 아유 뭐 외국인이에요, 뭐 한국 사람이에요 이러지는 않고 그냥 눈이 마주치면은 웃으면서 그때쯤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뭐 외국인이야? 뭐 이런, 한국에서 왔어? 이러면서 막 이렇게 대놓고 엄청 쳐다보진 않고. 이제 야채를 어디서 파는지는 봐놓고 새우도 봐놓고 반미도 봐놓고 이제 사면 될 것 같아요. 가서. 요즘에 금값이 엄청 올랐다 그러던데 여기는 금 파는 데네. 여기는 옷 파는 데요. 신발 팔고. 새우? 아우, 새우다. 아, 이 새우가 세 종류인데 뭔 새우를 사야 되나? <laughs> 뭐 끼로?
170.
짬바이? 예?
150.
17,000동 1kg에 17,000동인가 17만 동인가 이렇다는데. Hai kilo? 아, hai trăm? Cho em một kilo. 새우 살아있어요. 예, 예, 살아있어. 아! <laughs> 아, 제가 잘 못 잡습니다. 저게 몇 킬로래요? 1kg. 요 1kg. 1kg 아저씨가 담았어요. 저걸 받습니다. 얼마인지 아닌지 20만 동. 아니, 까만. 고맙습니다. 10,000원이라 그랬어요. 1kg에 10,000원. 이게 바가지인지 아닌지 몰라. 우리 자기가 봐야지 알아. <laughs> 아가씨가 귀엽길래 갔어요. 어우, 개구리. 응, 개구리 봐요. <laughs> 그죠? 커.
새우는 샀고 이제 야채만 사면 될 것 같은데 뭐 살 게 별로 없어요. 얘가 나 못 살까봐 많이 안 적어줬어. <laughs> 조금만 적었어요. 아, 여기 이제 뭐 끝났네요. 시장이 여기까지인가 봐요. 그 오후 되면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아침이라서 사람들 많이 있고 오후에는 시간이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이제 야채 사러 가면 돼요. 참 여기 사람들도 해산물 참 좋아해요. 사람들이. 생선도 좋아하고 해산물을 참 좋아해. 근데 해산물이 여기서 좀 비싼가 봐요. 여기는 크지 않은 저건가 봐요. 파인애플이 맛있게 생겼네. Chị ơi, bao nhiêu tiền?
15 ngàn.
Mười lăm?
Cái này là 10 ngàn, còn cái này 15.
아, 그거 mười lăm? Mười lăm?
Lấy trái 15 hay trái 10?
아니, 하나. Một cái.
Trái 15 phải không?
15,000동이래요. 고맙습니다. 저도 파인애플 좋아해서 15,000동 한 800원 되죠? 요 샀거든요. 아, 이게 갖고 다니면서 찍으려니까 불편하구만. 요, 복권 파는데요. 여기는 복권 파는데요. 그리고 여기는 바나나가, 요 조그만 바나나 있잖아요. 애기 고추같이 생긴 바나나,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긴 거보다. 이게 수확이 더 잘 되나 봐요. 큰 거보다. 티 하나에 35,000동. 1,800원이래요. 오, 야채 많아요. 여기서 고수가 어디지? 고수? 아, 고수가 안 보이네. Rau thơm. 아, 여기 아닌데. 그 고수가 안 보이네. 그 사람들이 고수라고 생각하는 그 고수가 안 보여요. 그거 사오라 그랬는데. 예. 개? 조금. <laughs> 개. 아니, 많은데, 이거. 요만큼. 오케이, 오케이. 요만큼. 요만큼. 요거랑, 아, 여기 있네. 있죠? Khoai tây, bốn cái.
Hai tay, 4 củ.
응. 큰 거, 큰 거, 큰 거. 예, 예. 예, 오케이. 양파. 아, 여기 있다. 양파. 한 tay. 알배추. 알배추 작은 거요. 그죠? Một cái. Một cái. 그래서 부추. 그죠? 배, 배, 배. 네. 히요?
50.
아니, 아니. 배. 아, 부추가 뭐지? 요건가? 배, 배. 요건가? 요건 거 같은데, 요거? 예, 예. 예, 조금, 조금. 멋지? 아니, 이만큼. 예, 예, 오케이. 예, 오케이. 그래서, bán rẻ cho em nha. 해서, tất cả 57.
57. 57.
그래서 감자 샀고, 양파, 양배추, 고추, 고수, 아, 반미만 사면 돼요. 이제,
57.
네.
57.
57. 아, 미안합니다. 57,000동이래요. 예, 예.
55 đi, cái gì đi.
아, 이것만요? 고맙습니다. 55,000동 해줬어요. 싼지 비싼지 몰라. 아마 뒤통수 좀 깎겠죠? <laughs> 외국인이니까.
해서 아유 더워. 반미 하나만 사면 된대요. 근데 뭐라고 말을 건네는데 뭐 알아들어야지 내가. 아, 끝났습니다. 반미 한 개만 사면 돼요. 가끔 보면 사람들이 하얀 사람들도 참 많아. 보면은 여자들이요, 남자들 말고. 여기는 뭐 햇빛에서 타는 거를 진짜 싫어하니까 사람들이 관리를 잘해서 그런가 이 하얀 사람들이 많아요. 아마 처음 베트남 오시는 형들은 조금 이상할 수도 있어. 동남아인데 되게 하얗네 이러고. 남자들은 별로 신경을 안 쓰지만. 아유, 덥네요 아침부터. 뭐가 맛있어 보이는 게 있으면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살만한 게 그렇게 없네. 열대과일들이 많이 있죠? 이 열대과일이 한국에서 없는 것들 있잖아요. 되게 싸, 너무. 과일 좋아하시는 형님들은 아마 시장에 오시면은 깜놀하실 거예요. 너무 싸가지고. 말도 안 되게 쌉니다. 이쪽 꽃도 싸고, 여기는 꽃도 되게 싸요. 하나 hai bánh mì. 하나에 15,000원. 뭐 되게 싸네? 딴 데보다 싸네요. 반미가 보통 2만 동은 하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고기랑 편육이랑 저 빠떼랑 야채랑 있어요. 삼겹살이랑 이런 게 있죠. 저거는 무슨 소스인가 봐요. 반미 반을 잘라서요. 빠떼 마요네즈 같은 거 좀 넣고, 햄 넣고, 편육 넣고, 삼겹살 넣고, 간장 넣고, 오이 넣고, 무 넣고, 네, 고수 넣고, 이렇게 15,000원인가 봐요. 아줌마가 째려봤어요. 뭐가 화나 있어, 아줌마가. 하노이 아줌마인 것 같아요. 아줌마도 잠옷 입고 있죠? 여기는 참 잠옷을 좋아해요. 그냥 잠옷 입고 그냥 살아. <laughs> 아유, 우리 처남이 또 판미가 먹고 싶다고 또 사줘야죠. 매형된 입장에서. 저는 커피 한 잔 먹고 들어가야 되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예예. 까문이 고맙단 말이죠. 이제 다 샀어요. 아이, 심부름이야 뭐 제가 하죠. 아우, 덥네요. 어려울 게 없어요. 뭐 얘가 적어줬어. 그리고 그 종이 적어준 거 밑에다가 또 써놨어요. 싸게 좀 주세요. <laughs> 아까 뭐 싸게 해달라고 말을 했더니 아줌마 웃더라고요. 이 로컬 지역은 아마 뒤통수를 까도 그렇게 많이 까진 않을 것 같아요. 아까 여러 가지 야채 살 때 57,000동이라 그랬는데 2,400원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뭐 100원 정도 깎아줘 가지고 2,300원 정도에 샀는데 적정 가격으로 줬을 수도 있고, 아니 몇백 원 더 붙일 수도 있는 건데 바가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사람들도 또 사람 봐가면서 또 움직이는 게 있어가지고 아마 되게 어리버리하게 보이면은 그렇게 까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있기는. 이 로컬로 가면 갈수록 어떤 바가지 같은 거는 별로 없다고 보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여행지로 갈수록 좀 많은 것 같고, 외국인들이 별로 없는 자리에 오면은 가격 써 있는 데는 가격대로 받고, 메뉴가 뭐 외국인 메뉴 따로 있고 뭐 이렇진 않은 것 같고요. 이런 데는 워낙에 가격이 단가가 싸니까 좀 로컬 지역을 돌아다니시면은 그래도 저렴하게 이 현지 살아가는 거를 좀 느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싼 거 먹는구나. 오전에 나오니까 여기도 분냄이라고 무슨 뭐 말아가지고 막 이렇게 먹는 거고, 여기도 뭐야 이거, 아, 여기는 죽 같은 거 파는 데인데 아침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나 봐요. 한국이랑 조금 다르죠. 여기는 아침에 그냥 싸니까 나와서 그냥 사 먹는 것 같아요. 어우, 사람 많네. 나와서 사 먹는 것 같아요. 저쪽에 가서 또 17살짜리 아가씨 있는 데 가서 한 잔 먹고 가야겠네. 딸은 17살, 엄마는 36살. 근데 36살 엄마가 귀엽게 생겼어요. 약간 육덕 언니처럼 생겼어요. 아빠가 없다는 소식을 제가 알게 되면은, 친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 뭐 그런 거를 물어볼 수 없는데, 좀 자주 가서 친해져 가지고 아빠가 없다 하면 제가 우리 형도 소개팅 시켜드리겠습니다. 36살 언니랑요. 뭐 애가 다 컸으니까 참 좋죠. 큰애가 17인데. 아, 여기 아줌마 계속 지금도 노래 틀고 있네. 제가 노래 틀어놓으면 저작권 때문에 이게 찍질 못하거든요. 가야겠어요. 그냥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노래 나온 김에. 아, 여기도 반미 파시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뵈어요, 형님들. 다음에 또 뭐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안녕.